네, 저는 지금 이태원 참사 합동 분향소가 마련되어 있는 오일팔 민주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쌀쌀한 저녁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민분들이 애도하는 마음을 담아 계속해서 조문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조문을 끝나고 난 뒤에는 바로 이 옆쪽에 마련되어 있는 추모 메시지가 적는 이 벽 쪽에 한 글자 한 글자씩 추모의 마음을 담아 어, 적어 내려가며 눈물을 흘리시는 조문객의 모습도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 이곳 민주광장에 운영되고 있는 합동분향소 같은 경우는 세월호 광주시민 상주 모임에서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요. 관계자분 만나서 자세한 이야기, 관련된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참사 소식을 듣고 정말 마음이 철렁하셨을 것 같아요.
네. 어, 그 소식 들은 날 아침에 세월호 참사 소식을 들은 아침을 떠올리면서 정말 가슴이 쿵쾅거리고 나름대로 너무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고요.
네.
아, 또다시 이런 일이 일어났구나.
음, 네.
아, 세월호 진상규명을 외치는 어떤 그런 의미들이 바로 이런 게 아닌가.
음,
우리가 원인을 분석해서 또 그것을 정확하게 새롭게 어, 그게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았기에 이런 일이 또다시 일어났구나 하는 그런 생각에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네. 음, 네.
예.
정말 안전한 사회를 끊임없이 요구를 하셨고 그거를 그렇게 바랬는데 또 이렇게 정말 허망하고도 안타까운 사고가 벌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말 이렇게 애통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자발적으로 이 광주시민 상주 모임에서 합동 분향소를 운영을 하고 계세요.
네.
네.
어, 저희가 카톡상에서 어, 또다시 이런 일이 발생을 했는데 어, 갑자기 생각난 것이 우리 그 세월호 유가족분들 부모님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네.
지금 이 희생자분들 부모님들의 심정이 어떨지, 그리고 또 그걸 바라보는 시민들이 어, 그 애도하고 또 추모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마음으로 또 시민들이 저렇게 지나가면서 또는 본인의 어떤 아픔을 스스로 어, 애도하고 추모하는 이런 기회를 주는 것도 또 우리가 해야 될 일이겠다.
음. 네, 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추모 글도 남기면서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다녀가셔서 저희들은 그것으로도 위안을 삼고 있습니다.
네, 이게 또 많은 국민분들도 충격을 받았던 그런 이제 또 싸우다 보니까 굉장히 또 그 애도하는 마음을 담아서 많이들 방문을 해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무엇보다 또 특별한 봉사자분이 함께 해주셨다고요.
네, 첫날 어느 여학생이 와서 봉사해도 되냐고 얘기를 하는데 에, 우리 한국 분은 아니신 것 같고 알아보니 베트남 유학생이시더라고요.
네. 음. 네, 네. 음.
티비에서 베트남 희생자 어머님이 오열하시는 걸 보면서 어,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음.
그리고 분향소가 이렇게 설치된다는 걸 듣고 와서 봉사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이틀, 삼 일째 이렇게 시간 나는 대로 와서 봉사를 하고 계시거든요.
네.
그걸 보면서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또 부끄럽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아.
네.
아, 아무래도 또 자국민의 그런 또 희생 소식을 듣고 또 그런 또 이야기를 듣고 그 안타까운 마음 이렇게 또 봉사로 표현을 해주신다고 하니 어, 듣는 제가 정말 감사할 따름인데 지금 운영 중인 합동 분향소는 언제까지 또 이렇게 운영이 되는지 한번 전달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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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가 국가 애도 기간 동안 운영을 할 예정이고요.
네.
평일은 오전 열 시부터 어, 저녁 여덟 시까지 운영이 되고, 마지막 날인 토요일은 좀 일찍 참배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여덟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지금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어, 쌀쌀한 저녁까지 고생이 많으세요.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도 계속해서 조문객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고요. 꼭 이렇게 헌화를 하지 않더라도 먼발치에서 기도를 하고 가시는 모습 바라보고 또 이렇게 묵념하시는 모습을 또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 번 더 관계자 만나서 어, 조금 더 이야기 더 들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도 지금 또 조문객을 이렇게 맞이를 해주셨어요.
네, 네.
네, 어, 지금 오늘까지 해서 조문객분들이 많이 또 방문을 해주셨죠?
어, 이제 정확히 집계는 안 해봤지만 한 오백 명 이상이 지금, 예, 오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와주고 계시는데 이제 오 일까지 또 운영한다고 하면 더 많은 분들이 와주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사실 정말 이번 참사 같은 경우도 젊은 이들의 희생이 예, 두드러지는 부분이다 보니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이 크기도 하고 그런 부분에서 또 이렇게 애통하신 게 많이 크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 세월호 참사일 때 저희 애들이 같은 나이였거든요.
음. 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아마 그 아이들이 자랐으면 이십 대 중후반 이렇게 됐을 건데 지금 그 아이들이 지금 이번에 희생이 된 거잖아요. 이제 퍼센트가 봤을 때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되고, 어, 그래서 부모 마음으로 이제 정말 마음이 아프고요.
네. 음.
그 자식을 잃은 고통은 정말 말할 수 없을 정도의 고통이잖아요.
네.
어, 그래서 이 사고가 났을 때, 이 참사가 일어났을 때 가장 먼저 세월호 유가족 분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음.
그래서 그분들은 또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 그 이제 보니까 대체나 그 가장 먼저 그 현장에 가셔가지고 또 위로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어, 팔 년이 됐습니다.
네.
저희가 오로지 지금 얘기하는 건 안전사회 건설과 그 다음에 그 책임자 처벌을 얘기했는데 이번에도 거의 그거랑 흡사한 사건이 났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그 팔 년 동안 우리가 만약에 그분들의 말씀을 좀 잘 들어서, 어, 제대로 이렇게 진상도 규명하고 했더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어, 시험 끝나고 놀러 온 친구들, 그 다음에 알바 가던 친구들, 이런 그냥 아무 그 생각 없이 그냥 생일이다, 뭐 맛집 찾아가자 이렇게 왔던 그 많은 젊은이들이 이렇게 참담하게 희생이 된 것은 진짜 이거 국가가 너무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네.
네, 또 이런 와중에 그렇게 평범하고 성실하게 살아간 젊은이들이 어, 하루에 이제 또 즐거움을 통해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고자 갔던 그런 곳에서 이런 참사가 일어났는데 어, 그분들을 향한 터무니없는 뭐 이런 비난이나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굉장히 안타까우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그냥 그 희생자분들과 그 가족들을 지금 모욕하고 있는 여러 분들이 계시는데 잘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저희는 그냥 다음 날도 휴일이고 하니까, 그리고 그 어떤 뭐 세계적인 명절이라고 하니까 그 기회를 이용해서 그냥 친구들 만나고 그랬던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저희 아이도 삼십 일 날 이태원이 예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음.
네.
음. 아, 아무래도 정말, 어, 이 개인의 잘못이 아닌데, 예, 이렇게 또 몰아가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억측들도 정말 답답할 노릇이고요. 그냥 이런 참사가 굉장히 많은 국민들에게 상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인터뷰 어려운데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쌀쌀한 저녁까지도 조문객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꽃다운 청춘들이 아주 허망하고 아주 안타까운 사고로 유명을 달리했을 때 저와 같은 마음으로 온 국민에게 이렇게 조금 아픔이 되고 슬픔이 되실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그 애도하는 마음을 표하고 싶으시다면 이곳 민주광장에 마련되어 있는 합동분향소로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일팔 민주광장 이태원 참사 합동분향소에서 박지선이었습니다.